알게 모르게 급락을 하고 있는 데에 대해서 저의 생각은, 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호수 전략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금일 촬영하고 있는 시간 10월 13일 오전 11시 20분경 지나가고 있고요. 말씀드릴 종목은 아이진, 코드번호 185490 185490 아이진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아이진 금일자로 17%가량의 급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뭐 크게 이슈되는 건 없죠. 그냥 이제 많은 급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최근에 바이오 테마 이 급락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조금 맨 처음부터 알게 모르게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알게 모르게 그냥 갑자기 이유 없이 하락하는 종목이 많았어요. 바이오 테마 자체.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면은 코로나 기대감, 코로나 관련 기대감이 있던 바이오 테마의 종목들에 조금 급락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이 아이진도 그런 종목이었고, 지금 근데 추세를 완전히 깼죠. 사실 이 정도면은 추세를 완전히 깨고 급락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좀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하여튼간에 그렇게 되고 있던 상황이에요. 그러다가 뭐 나왔던 이슈가 머크사였죠. 머크사에서 이제 치료제 관련해가지고 좀 호기로운 호재를 터뜨리면서 이런 임상이랑 FDA 관련 계획을 언급하면서 타 백신 그리고 치료제 관련주들이 부각을 좀 많이 못 받게 된 상황, 수급을 많이 뺏기게 된 상황이었어요. 이 머크사 관련주들의. 그러면서 이제 부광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명백한 악재가 터지면서 하락을 했으니까 약간 별개라고 치지만, 국내 바이오 테마의 급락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진에서 진행하는 이제 백신들이 있죠. 코로나 백신뿐, 그 연구개발 중인 백신이 뭐 코로나뿐만 아니라 대상포진 백신도 있고 여러 가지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뭐 허혈성 질환 치료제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임상 2상을 준비 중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것도 우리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 거고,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기사를 보고 좀 확인을 하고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 아직 기대감이 꺾이지는 않았다. 연구 개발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무언가가 악재가 터지거나 기대감이 꺾일 만한 요소가 이때까지 나오지는 않았다. 그럼 이 기대감은 동일하게 가져갑니다. 기대감은 동일하게 가져가는데 제가 생각을 하는 건 이런 거예요. 바이오 테마 급락. 그러니까 국내 바이오 테마가 지금 이제 국내 바이오 테마가 알게 모르게 급락을 하고 있는 데에 대해서 저의 생각은 뭐냐면은 with 코로나예요. 결국은 이제 결국은 with 코로나 시대를 도입을 지금 한다고 해요. 코앞이에요 지금. 진짜 이제 뭐 15일이었죠. 15일날 이제 마지막 거리두기 조정안을 발표할 거다. 그리고 이제 with 코로나 시대가 점점 가시화되고 있는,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 국내 치료제들은 혹은 국내 백신들은 연구 개발 속도가 느리다. 결론적으로 이게 지금 다 만들어지는 게 코로나에 대해서 우리가 명백한 해답을 찾기 위한 거였어요. 해답을 찾기 위한 거였는데 그 해답이 나오는 일시가, 목표적인 일시가 with 코로나가 도입이 될 때 해답이 나오면은 진짜 아다리가 잘 맞았겠죠. 근데 결론적으로 with 코로나 이제 도입이 된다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그 기한을 못 맞추다, 기한까지는 아니겠지만 그 아다리가 안 맞다 보니까 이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with 코로나에 대한 기대감이 꺾이는 거죠. 쉽게 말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땐 이런 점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이제 뭐 국내에서 이런 치료제 관련 임상을 진행하는 게 16군데인데 지금 좀 속도를 내고 있고 부각을 받을 만하다고 하는 건 5군데 뿐이라고 해요. 그 11군데는 주목을 더 못 받는 상황이다. 이렇게 지금도 기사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 이런 내용들을 보았을 때도 연관성을 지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상황. 그리고 뭐 with 코로나 시대가 도입이 결국 만약에 돼요. 미래에 만약에 됩니다. 그러고 나서 내년 언젠가에 이제 백신이 또 나왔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여기에 대해서 지금만큼 시장의 부각을 받진 못하겠죠, 사실은. 뭐 그러다 보니까 이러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용으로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가지고 근데 만약에 접근을 하고 싶다고 하면은 기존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근데 어떻게 대응하셨을지 모르겠어요. 뭐 이 자리나 이런 자리에서 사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크게 뭐 마음이 안 좋진 않겠지만, 이 자리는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 이 자리는 안 좋진 않겠지만서도 글쎄 좀 애매하죠. 이게 지금 결론적으로는 코로나 관련 기대감이 터지고 증시가 올라갈 때부터 3월 이때 코로나 관련 기대감이 많이 올라갈 때부터 증시 얘기는 뺄게요. 죄송합니다. 많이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했는데 그게 다 빠지고 있는 거니까 여기까지는 결국은 열려, 아니 선이 왜 이러냐. 여기까지는 열려 있는 거거든요. 여기까지는 열려 있는 건데 이게 지금 9,000원 만원대죠. 여기까지 그럼 떨어지겠냐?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기대감이 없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지금 확실하게 지금 털어주고 있는 상황이긴 하니까 아직까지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그림은 아니다. 눈여겨볼 만한 그림은 아니다. 이게 만약에 지금 바닥을 찍고 저점을 찍고 조금 횡보해주는 구간이 나온다거나 반등이 나온다고 생각되는 타점이 있을 때 그때 우리가 노려봐도 노려보는 거지, 지금으로서는 하락에 대해서 조금 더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자로 지금 18% 급락. 아, 대단하네요 진짜로. 원래 같았으면은 무언가 기사가 터지고 악재가 터질 때 나올 만한 수치예요. 그리고 금일 같은 경우는 이제 기관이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으면서 거래량도 약간 붙어주고 있는 모습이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보수적으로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지금으로서 바겐세일 구간이라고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한번 조금은 천천히 지켜보자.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아, 해봅시다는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예요. <laughs> 해봅시다 아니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관점에 맞춰서 투자를 잘 하시되 그냥 참고 영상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진이라는 종목 저도 꾸준히 동향을 살피면서 제 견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저희 회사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시면은 저희 회사 홈페이지가 바로 상단에 뜹니다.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저희 회사의 김용재 소장님께서 직접 저희 개인 투자자분들의, 시청자분들의 좀 질 높은 투자를 위해서 매일같이 무료 추천 종목을 주고 계세요. 이제 실시간으로 댓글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간대에 맞게 전일 미국 증시부터 해가지고 금일 장을 우리가 살펴볼 때 알아둬야 되는 사항들, 그리고 이제 시간에 맞게 개장 후에는 같이 볼까요? 자, 오늘자로 세 종목이 지금 추천이 나왔죠? 흥구석유, 조일알미늄, 홈센타홀딩스 9시 2분까지 총 세 종목 매수가 나온 상황입니다. 자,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대응하기 편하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결과가 어떤지도 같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흥구석유 목표가 달성, 그리고 홈센타홀딩스 목표가 달성. 자, 현재 9시 10분, 11분까지 해가지고 세 종목 중에 두 종목은 목표가 달성, 조일알미늄 한 종목 보유 중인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타율이 좋아요. 매일매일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는데 오늘 장이 굉장히 불안한데 타율이 좋죠. 매일같이 이제 결산되는 종목들을 한번 결산해서 확인을 해보면은 실제로도 타율이 굉장히 좋은 걸 우리가 조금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안 되네요. 9월달까지 한번 같이 봐볼까요? 자, 9월자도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율이 굉장히 좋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조금 용이하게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한 프로그램 하나 추천드릴게요. 자, 우리 AP트레이더의 테마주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인데, 이 테마주 검색기 안드로이드 버전 어플, 아이폰 어플, 윈도우 PC 버전 프로그램까지 출시가 돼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시장의 주도주를 단번에 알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자, 테마 강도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금일장에 대해서, 테마에 대해서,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때 검색을 많이 일컫는 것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용이하게 사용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서 여러분들께 조금 추천을 드리는 그런 어플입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이용을 하면서 조금 투자를 손쉽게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조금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잘 알아보시고, 무료예요, 무료. 무료니까 같이 한번 잘 이용해 보시도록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